나이스 나이스.
저희 고알레 아마도 늘겠지 편의 특별 게스트, 자, 미녀 축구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축구 선수에서 은퇴를 하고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는 나라 올라입니다.
와.
<laughs>
어이.
네, 안녕하세요. 주수진입니다.
유튜브 하시잖아요.
<laughs> 말을 못하겠어, 힘들어.
유튜브.
네, 유튜브 합니다.
아, 맞아요.
<laughs>
저희가 또 이렇게 특별히 우리 또 나라 씨랑 우리 수진 씨를 모신 이유가 저희 고알레 엄브로 콜라보 풋사라가 또 여성용도 나왔어요.
네, 사이즈도 굉장히 잘 맞고 일단 디자인이 전 너무 이뻐가지고
응.
음.
받아보자마자 굉장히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를 신자마자 다득점을 했고.
와, 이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득점 flex. 아, 저도 원래 이백사십 신는데 이게 정 사이즈거든요. 근데 뭔가 좀 타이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정 사이즈로 가도 괜찮다.
아.
하면서 확실히 처음 신었을 때보다 늘어나는 것 같아요.
아.
나라랑 우리 수진이가 또 꿀팁 줬으니까, 드렸으니까 또 이렇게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은 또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해볼까요?
예.
네.
아, 앞에 앞에.
아!
와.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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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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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이랑 경기를 해본 적 있어요?
저는 이거 한다 그래서 한 두 번 뛰어봤습니다.
오, 준비성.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와서 뛰어보니까 어때?
아니 근데 여기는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어, 저 나도
잘하는 거야.
얄짤 없어.
좀 놀랬어.
<laughs>
수진이랑 나라 패스를 받아봤는데 어때?
한 템포 뒤에 주겠지 하고 뛰면 늦어요.
어. 결론은 네 잘못이라는 거지?
한 템포 빠르게. 그거까지는 아닌 거고.
아, 아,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서로의 호흡의 문제다. 서로의 호흡의 문제다.
오케이, 라이트.
아,
맞아, 네.
어, 그거 괜찮은데?
자,
어허.
Nice nice.
간다, 나라야. 나라 오픈. 나라 오픈.
공격적인 드리블. 어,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오유. 입단 테스트인가? 오, 골인가? 오, 골인가?
네! 안 돼! 막아줘, 막아줘! 커버 같이 해줘!
왼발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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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열심히 뛰는 고체티노 보시니까 어떠세요?
깜짝 놀랐어.
아니야, 나 뛰어도 되고 안 뛰어도 돼. 라드야, 애들 많이 안 뛰었으면 형 안 뛰어도 돼.
어, 뛰, 뛰셔도 될 것 같아요.
고마워.
빵!
아, good shot!
야, 뭐야?
달리기가 빨라진 이유 왠지 아십니까? 장스타킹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다 직원들이야.
아.
아, 고알레 회사 직원.
어, 우리 다 직원이야.
아, 진짜.
싹 다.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뛰었는데 어땠어?
생각보다 잘하셔서 좀 깜짝 놀랐고 저도 오랜만에 뛰어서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같이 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쏴비랑 이니에스타인 줄 알았어, 둘 다.
<laughs>
내가 포드 보고 둘이 다 불어 막.
음.
뭔가 볼도 착착 잘 맞고 또 패스도 오랜만에 한 것 치고는 잘 되지 않았나.
어, 다음에 또 나라랑 수진이랑 또 재밌는 컨텐츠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고알레 짱! 엄브로 짱!
<laughs> 야,
<laughs>
고생했습니다.
잘했습니다. <laughs>